안녕하세요. 공구로운생활 제니킹입니다. 오늘은 멀티탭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멀티탭은 우리 일상에 정말 밀접한 제품인데요. 멀티탭은 알면 알수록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어려운 제품입니다. 저도 예전에 그 멀티탭에 대해서 모르면 그 주변 공구상가 전기집 사장님한테 가서 막 물어보고 그랬어요. 이게 전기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면은 저 같은 문돌이들은 좀 많이 이해가 어려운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 요새 뭐 집 꾸미기다, home furnishing이다 이러면서 멀티탭에도 굉장히 디자인 같은 게 중요해지고 있어요. 물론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멀티탭에서 가장 중요한 건 품질입니다. 품질에 따라서 안전에 직결되고 또 전기사고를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공생에서 나한테 맞는 멀티탭 제품을 고르는 기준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기 앞서서 이번 영상과 함께할 멀티탭 제품 브랜드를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천하지엘씨의 파워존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천하지엘씨는 국내에서 얼마 안 되는 국내 제조 공장을 가지고 있고 직접 생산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멀티탭은 국내에 제조하는 공장이 많이 없다고 해요. 손가락에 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천하지엘씨 담당자님을 만나봤는데요. 보니까 멀티탭도 상당히 공구랑 비슷하더라고요. 멀티탭도 공구처럼 저가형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이제 공구도 너무 싼 걸 사면은 사고가 나는 것처럼 멀티탭도 무작정 싼 걸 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품질이 있고 그리고 그 품질에 따라서 가격도 적당한 그런 멀티탭을 사야지 나중에 전기사고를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멀티탭도 신뢰도가 있는 브랜드를 골라야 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천하지엘씨 파워존 브랜드 제품으로 멀티탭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멀티탭의 모양입니다. 멀티탭의 모양으로는 크게 T형, 그리고 L형, 이런 막대기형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구멍의 개수를 몇 구라고 하고, 이 전체를 닫아주고 열어주는 스위치를 통합 스위치, 메인 스위치, 뭐 전체 스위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런 각각의 구에 있는 스위치를 개별 스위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전선의 길이는 이제 50cm부터 길게는 한 10m까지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10m 이상이 되면은 뭐 연장선이나 뭐 돌돌이, 릴선이 되겠죠. 그래서 멀티탭을 말할 때는 몇 구짜리, 뭐 통합 스위치, 개별 스위치의 유무, 전선의 길이는 몇 미터 이렇게만 알면은 정확하게 내가 필요한 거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제조사한테 문의를 할 때 4구에 전체 스위치, 개별 스위치 있고 뭐 전선은 뭐 3m짜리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집에서는 50cm나 이런 건 너무 짧고 1.5에서 최대는 5m까지 이 사이가 가장 많이 쓰인 것 같아요. 1.5m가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1.5m입니다. 자, 두 번째는 정격입니다. 뭐 정격은 뭐 규격이에요. 스탠다드. 뭐 정격 전류, 정격 전압 뭐 이렇게 얘기되어 있는데, 이렇게 포장 케이스에 이렇게 빼곡하게 적혀 있기도 하고요. 또 여기 제품에도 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괜히 이렇게 빼곡하게 적어 놓은 게 아니에요. 적어도 한번 샀으면 아니면 사려고 하면은 이 뒤쪽에 있는 것들은 한 번씩 봐야 됩니다. 대충이라도 읽어봐야 돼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정격입니다. 여기 한번 눈을 크게 뜨고 보시면 정격이라 돼 있고 뭐 16A에 250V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암페어는 전류고 볼트는 전압이잖아요. 이 암페어와 볼트를 곱하게 되면은 와트가 됩니다. 이 와트를 절대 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편의점 가면은 뭐 삼각김밥 먹으려고 하면 뭐 전자레인지 700와트에는 1000와트는 몇 초 이러잖아요. 그 와트입니다. 와트가 보면은 뭐 에너지라고 해요. 에너지. 이 암페어와 볼트를 곱한 와트 값을 넘지 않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16A에 250V, 이게 가장 베이스입니다. 만약에 10A라고 적혀 있으면 조금 품질을 의심을 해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가격이 좀 싼 거겠죠? 예를 들어서 뭐 10A에 250V짜리가 정격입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그 편의점에 있는 그 전자레인지 1000W짜리를 3개를 꽂아가지고 동시에 돌리면 이 멀티탭이 펑 하고 작동 안 하는 거죠. 아니면 사고가 납니다. 왜냐하면 전자레인지 1000W짜리 3개니까 3000W고 이 정격인 2500W를 넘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어떤 제품이든지 대부분 다 최대 와트에서 80% 정도만 쓰라고 권장을 합니다. 즉 16A에 250V 해가지고 4000W다 이러면은 80%니까 뭐 곱하면 어떻게 돼? 3200까지는 쓸 수 있다, 이 뜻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왜 냉장고나 에어컨이나 그런 빡센 것들은 왜 멀티탭을 쓰지 말라고 하는지 알겠죠. 그런 것들은 와트가 너무 높아가지고 그냥 벽면에 있는 콘센트에 바로 꼽는 겁니다. 이 멀티탭이 감당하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제품을 고르실 때 꼭 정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과부하하고 누전 차단입니다. 이제 에어컨이나 뭐 냉장고나 이런 거 쓸 때 고용량 멀티탭을 쓰는데, 이제 여기에는 이제 누전 차단이랑 과부하 차단 이렇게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게 저도 한번 뭐 과전압, 과부하, 뭐 과전류 이렇게 찾아봤는데 좀 많이 단어가 어렵더라고요. 어쨌거나 단순하게 얘기를 하자면 과부하는 우리가 아까 말했던 암페어, 볼트 그 정격을 초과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누전은 전기가 샜을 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과부하 사고나 누전 사고는 조금 약간 특성이 다를 수가 있죠. 대략적으로 말하자면 이래요. 누전 차단이랑 과부하 차단은 같은 기능을 가지지만 누전 차단이 과부하 차단까지 다 가능합니다. 멀티탭에서 누전 기능이라고 하면은 이 과부하 기능까지 다 합니다. 그런데 과부하 차단 멀티탭은 누전 차단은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누전 차단이 이 과부하 차단의 상위 호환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천하지엘씨 파워존 제품에도 과부하 차단, 배선 차단, 그리고 누전 차단의 설명들이 들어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멀티탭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이렇게만 알고 있어도 이제 우리가 멀티탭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감이 좀 잡히실 겁니다. 이 밖에도 여러 안전 사용법이 있으니까 그건 또 기회가 되면 나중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공구로운 생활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멀티탭에 관하여 더 좋은 정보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시청자분들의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모두 공생하세요. 저도 이 멀티탭을 좀 알아보고 나서 집에 가니까 우리 멀티탭이 뭐가 꽂혀져 있지? 하고 막 보게 되더라고요. 뭐 멀티탭은 이 정도 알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이제 각각 가전제품이 몇 와트인지를 좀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천하지엘씨 포장지에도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제품들은 1500와트가 좀 넘는 제품? 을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제 우리 어른들이 말씀하셨듯이 멀티탭에 한꺼번에 뭘 많이 꽂지 말아라, 이게 이 뜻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저도 이거를 알면서 굉장히 좀 머리도 복잡해지고 뭐 용어 설명도 좀 어렵고 그랬는데 이렇게 대략적으로라도 알아도 이제 어느 정도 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참 도움이 많이 됐네요.